여러분 안녕하세요, 모트라인입니다. 벌써 다음 주면 또 추석입니다. 벌써 일 년이 어쩜 이렇게 빨리 지나나 싶은데, 추석 때가 되면 항상 우리는 서로 감사했던 분들께 인사도 나누고 뭐 선물도 나누고 합니다. 저희 모트라인도 지금까지 항상 뭐 이제 거래처 분들과 주변 지인분들과 이제 이런 선물을 주고받고 해왔는데, 올해는 네 진짜로 요거 이게 유튜브에 엄청 많이 나오더라고요. 뭐 Charge Your Energy. 그래서 정관장에서 이렇게 브이 팔 모형의 진짜 이걸 뭐 자동차 좋아하는 사람들 전용으로 선물할 수 있는, 네, 어, 딱 저희한테 딱 맞는 선물을 만들어가지고 카카오 선물하기로 막 팔길래, 아 올해는 이거다 하면서 주문을 백 개를 딱 때리고 나서 생각을 했어요. 사실 저희 모트라인에게 가장 감사한 분들을 뽑으라면 뭐 무엇보다도 저희 모트라인이 컨텐츠를 만들 수 있게 해주시는 비싼 차 항상 이렇게 아무 대가 없이 내어주시는 차주분들, 그리고 이제는 모두의 리뷰에 직접 나와서 재미있는 컨텐츠 함께 만들어주시는 시청자분들 아닐까. 그래서 올해는 어, 그분들께 네, 요 선물을 드려야겠다, 아, 라는 마음을 먹게 됐습니다. 그런데 아, 백 개밖에 주문을 못했어요. 이게, 네, 이게 장난감 같아 보이지만 이게 오만 원이 넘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희는 아, 선정을 해야 했습니다. 저희에게 그 비싼 차를 내어주신 모든 차주분들, 모든 시청자분들이 당연히 다 너무 감사한 분들이지만, 그 중에서도 빌려주셨는데 제가 차를 이제 후드로 까기까지 한, 아, 그분들은 진짜, 아, 그 감사하기도 하지만 그 죄송한 마음까지 또 이제 들기 때문에 그분들을 우선적으로 챙기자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선물을 드리기 위해서, 아, 제가 지금까지 했던 리뷰들을 이렇게 쭉 한번 봤는데요. 어, 이제 이런 분들을 드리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올라갔던 리뷰 제목들로만 좀 얘기를 해보면요. 제목이, 아, 차 산다고? 캡처만 피해도 반은 성공이야. <laughs> 네, 죄송합니다. 오천칠백만 원짜리 링컨 코세어. 이게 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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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차 bmw 아니, 아닙니다. 엠 이삼오 아이 리뷰였고요. 그리고 우리가 알던 엠포는 죽었다. 펀카인 척하는 뉴트리아 bmw 엠 사사공 아이, 엠 파이브 씨에스. 이걸 누가 사천만 원이나 더 주고 사냐. 모닝 터보, 아, 천칠백만 원짜리 경차의 실체. 아무튼 뭐 이렇게 쭉 선정을 했는데, 아, 원래는 제가 이제 시간을 일주일 정도 투자를 해서 지금까지 제가 저희에게 차 빌려주셨는데 제가 이제 안 좋게 평가를 하기까지 한 그 차량 차주분들을 일일이 한 분 한 분 다 찾아다니면서 선물을 드리고 얼굴 뵙고 인사드리고 오랜만에 안부도 여쭙고, 어, 그렇게 컨텐츠를 이렇게 쭉 만들 생각이었는데, 음, 갑작스럽게, 아, 삼 일 전에 네, 예정보다 삼 주 일찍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딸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키우겠습니다. 아무튼 그러는 바람에 지금 네, 뭐 집도 지금 막 정리를 하다가 말고 아직 와이프와 아기는 이제 병원에 있고 네, 이제 뭐 조리원 들어갈 준비하고 막 네, 그러는 바람에 다 못 찾아뵀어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중간에 잠깐 짬내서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이런 사정 때문에 어, 차주분들 다 찾아뵙진 못했지만 두 분 그래도 찾아뵙습니다. 대표로 일단 한 분은 어, 이브이 나인 <laughs> 이브이나인은 영상 제목이 어, 이브이나인은 완벽한 실패작이다. 네. <laughs> 였는데 사실 이브이나인 차주분은 이전에도 또 차를 한 대 협찬해 주신 적이 있습니다. 그 이제 볼보 엑스씨 사십 리차지였는데 엑스씨 사십 리차지 같은 경우에는 또 제목이 대충 만든 볼보의 첫 전기차 엑스씨 사십 리차지였습니다. 빌려주신 차 두 대를 제가 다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네, 잠깐 보시죠. 자, 주인공은 바로
어, 이거 뭐예요?
선물입니다.
저도 선물 준비했는데.
오, 뭐야 이게? 감사합니다.
<laughs> 어쩐 일로? <laughs>
아, 그 다 찾아뵐 수는 없는데 누굴 찾아뵈야 되냐.
네. <laughs> 네.
지금까지 제일 많이 깐 차 순으로 가라.
네. 아, 그렇죠. 그럼 저기 제가 일 등이죠.
네. 네, 그래서 죄송하게 됐습니다.
<laughs> 아닙니다.
네. 아무튼 대표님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이렇게 뭐 전달을 드렸는데 최종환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진짜 전기차 매니아입니다. 네, 그래서 전기차 진짜 많이 가지고 계시고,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 또 속초티비 굉장히 또 애청해 주시는 시청자분이시기도 하고요. 저희 속초티비 간판 네, 만들어가지고 속초에도 막 걸어주시고 예, 했던 것도 다 최종환 대표님이신데, 아, 항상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네, 이런 시청자분들께서 계시기 때문에 저희가 항상 브랜드 눈치 안 보고 정말 편하게 차 리뷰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 덕분에 아, 다른 많은 분들도 저희의 또 가감 없는 자동차 평가가 담긴 컨텐츠들을 시청하실 수 있는 거니까 진짜 비로소 저희가 존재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정말 다시 한번 감사하고 네, 명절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음, 여러분들이 뭐 영상에서 종종 네, 보는 우리 그림 그려주는 긱스형 최영훈, 네, 영훈이 형은 그 이삼백, 자기 타던 이삼백을 이제 그때 뭐 거의 뺏기다시피 해가지고 저희가 리뷰를 했죠. 회사 와가지고 그림 그리고 있는 형 차 키를 뺏어다가 리뷰를 하고 제목을 그 오 년 탄 이삼백 이게 차냐. <laughs> 아유 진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어, 그런데 문제는 어, 이분이 차를 중간에 한 대 더 샀죠. 그 차가 그 지프 컴, 컴패스. 그랬는데 컴패스 제목이 오천만 원 수입 에스유브이. 이게 차냐? 아, 이 썸네일의 표정이 리얼하네 이거. 아무튼 그래서 예, 도저히 이건 지인이어서가 아니라 너무 미, 미안해가지고 네, 영훈이 형도 직접 찾아갔습니다. 왔다. 형 차 많이 까서 미안했어. 두 대나.
꺼져.
형 좋아하는 거 들어있어.
이거 그 엔진 그거 아니야 이렇게 하는 거?
어, 어, 어떻게 알아?
이게 거기로 뭐 콜라보 한 거 같은데? 저, 뭐 어디랑? 종근당인가?
종근당이라니. 진짜 미치겠다 진짜.
죄송합니다.
정관장이 종근당이랑 콜라보를 왜 하니? 벤츠가 비엠더블유랑 콜라보 하냐? 아무튼 행복한 명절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네, 등려 축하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아무튼 그리고 어, 뭐 또 많습니다. 뭐 알에스 이트론 지티 빌려주신 아, 우리 대표님, 그리고 뭐 큐포 이트론, 뭐 그리고 뭐 에이 세븐 같은 경우에 뭐 제목이 이쁘다 그걸로 끝이다. 네. 지엘비 삼십오 에이엠지는 제목이 사지마 지엘비 삼십오 에이엠지였고, 이삼백이는 벤츠고 뭐고 사지마 이삼백이 반박 환영. 와, 굉장히 공격스럽습니다. 골프 신형 티디아이 같은 경우에는 폭스바겐은 생각이 있냐, 아우디 큐쓰리 스포트백 이게 오천사백 무슨 깡이냐, 신형 니로 양심적으로 비싸진 값은 하자. 참, 네, 그 차주분들 감사했습니다. 정말 감사했고, 아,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네, 네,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명절 잘 보내시기 바라겠고, 뿐만 아니라 저희한테 차량 내어주시는 모든 차주분들, 그리고 모든 시청자분들, 네, 정말 정말 일 년 동안 감사했고 정말 풍성한 한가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진짜 뭐 그 차가 뭐 몇 천만 원짜리건 뭐 몇 억짜리건 국산차건 수입차건 무슨 뭐 슈퍼카건 뭐 할 거 없이 자동차라는 게 정말 자기의 큰, 네, 재산이라는 거를 누구보다 차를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잘 알거든요. 그런데 그런 차를 저희에게 내어주신다라는 게, 네, 정말 쉽지 않은 일인데, 네, 항상 너무 감사한 마음 간직하면서 일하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직접, 네, 나오셔가지고 모두의 리뷰 저희 감독님하고 같이 촬영해주시는 차주분들, 네, 그분들은 또 저희 감독님이 어떤 분들을 드릴지 따로 이제 선정해가지고 별도의 영상으로 한 편 만드신다고 하니까, 네, 그 영상도 올라가면은, 아, 지금까지 모두의 리뷰 어떤 일이 있었구나라는 거 여러분들이 한번 그냥 네, 프리뷰 하신다라고 생각하고 재밌게 볼 수 있는 영상이 될 겁니다. 네, 그 영상도 또 재밌게 시청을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저희 항상 고정적으로 광고 주시는 모든 광고주분들, 그리고 또 저희 Motline 몰 때문에 네, 거래하는 모든 거래처분들, 네, 일 년 동안 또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저희 때문에 뭐 답답한 것도 많으셨을 거고, 네, 저희가 또 부족한 게 많았을 텐데 많이 배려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일 년도 앞으로 또 일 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거래처 중에서는 한 군데 제가 또 이 와중에 갔다 왔는데, 제가 요즘에 에스케이 지크 팀으로 해서 네, 자동차 레이스에 나가고 있잖아요. 그런데 제가 에스케이 지크 팀으로 네, 레이스에 나갈 수 있도록 처음 저를 찝어서 컨택하신 분이 있습니다. 네, 플레이그라운드의 네, 김종남 대표인데, 네, 여기도 올해 아마 덕분에 제가 정말 좋은 경험도 너무 많이 하고 또 좋은 컨텐츠도 많이 만들고 있고, 사실 바쁜 와중에 이거를 저한테 일로서 던져주지 않았더라면은 자동차 리뷰를 하면서도 이 레이스를 실제로 접해볼 수 있었을까, 내가, 내가 이 시간을 들여가지고 내가 이거를 할 용기를 낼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드는데, 사실 이 김종남 대표 덕분에 네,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거여서 어, 올해 좀 네, 찾아가가지고 인사를 드리고 왔습니다.
왜 이렇게 많아?
안녕하십니까.
어, 나 네 개밖에 안 갖고 왔는데? 어, 잠깐만. 선착순! 대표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팀 만들면서 왜 저를 왜, 왜 태웠어요?
못하니까 꿈과 희망을 주려고 일반인들에게.
아, 못하니까.
아, 그치.
윤성로도 하는데 내, 나도 할 수 있다. 아, 아 그것도 있네. 아.
그러고 이제 윤성로의 리뷰에 대한 신뢰성도 올려주고.
어. 근데 결과적으로 시즌 끝에 갔는데 여전히 못하.
아니지, 지난번에 가능성을 보여줬지.
그럼 어, 누구
챌린지에서 일 등을 할 뻔했잖아.
할 뻔했다가 누구 들이받고 결국에는.
그지 그지 그지.
내년에도 잘 부탁드립니다. 과장님 내년에도 잘 부탁드립니다.
제가 또 잘 부탁드립니다.
네.
친절하게 좀 부탁드립니다.
네. 배드민턴 안 쳐요?
그러게요.
모자 한 번만 벗어주시면 안 돼요?
아, 머리를 안 밀어서.
아, 예, 예, 예. <laughs> 실례했습니다. 바이. 네, 아무튼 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내년에도 에스케이지크 팀으로 계속 레이스 참가할 수 있으면 너무 좋겠네요. 자, 그리고 우리 인플루언서들, 네, 유튜버들, 동료들 중에서 그래도 가장 감사한 마음을 좀 표현하고 싶었다라고 하면은 어, 이 사람. 해피 추석.
감사합니다. 애기 옷이에요, 애기 옷.
우와! 어, 감사합니다. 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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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나 까볼래.
아니 왜 애기보다 아빠, 아빠가 더 시, 신나하지?
내가 신나지. 애야 이거 봐, 봐봤자 뭐 알아? 아! 아! 이야. 야. 네, 사실 뭐 굉장히 몸값이 비싼 분인데 어, 저희 영상에 진짜 뭐 한번 나와달라 그러면 진짜 뭐 아무 대가 없이 그냥 언제든 와가지고 네, 도와주고. 네, 그리고 뭐 이서님 외에도 우리 자동차 업계 어, 뭐 대선배님이라고 할 수 있는 김한영 대표님, 네, 명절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진택이 형 명절 잘 보내세요. 안호준, 네. 그리고 뭐 어, 얼마 전에 저희 영상에 이제 오랜만에 또 출연해 주신 뭐 데저트 이글 말고 사실 너무 많아요. 인사드릴 분들 너무 많은데 뭐, 뭐 야너두 님도 있고 뭐 모터그래프 팀, 김승현 스포일러, 뭐 윤순, 비피디, 픽플러스, 아 픽플러스인데 진짜 우리 인피니티 보내놓고서는 네. 아 그리고 또 우리 이치프님 있죠. 네, 이치프님. 마지막으로 아, 저희 Motline 식구들, 네, 감독님이랑은 이제 벌써 모트라인으로 만난 지 팔 년째네요. 어, 팀장님, 우리 대리님, 네, 다 팔 년째고, 아, 민창이, 교영이, 네, 이제 아직 얼마 안 됐지만, 네, 모두 다 항상 감사하고, 아, 우리 직원들은 네, 이거 말고 돈으로 하겠습니다. 정말 지난 한 해를 돌이켜보면은 너무너무 감사한 분들이 많은데, 아, 이 영상에 다 네, 말씀드리고 담지 못해서 아쉬울 뿐입니다. 혹시 제가 이 영상에 말하지 않았더라도 네, 제가 그런 마음이 없는 게 아니라 제가 정말 감사한 마음 가지고 있다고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주 명절 기간 또 이제 휴가 내시고 뭐 장거리 운전하시고 여행 가시고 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모두 안전 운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즐거운 한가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